네, 여러분 그 각 조장을 한 분 선임을 해주시고 마지막 발, 오전 마지막 발제 이제 최형근 박사님께서 어, 발제해 주시겠습니다만은 그 내용들에 대해서 조별로 토의하시고 또 서로 의논하시면서, 우리가 보통 학회를 가면 그냥 발표하고 끝나는 학회가 너무 많습니다. 근데 여기는 배우고 나누는 시간을 강조합니다. 특히 이런 로잔 사 차 대회도 역시 오천 명이 거의 뭐, 어, 예, 엄청난 조별 토의가 이루어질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연습을 위해서도 오늘도, 어, 열심히 토의에도 참여해 주시고 각 조별마다 한 분씩, 어, 책임을 가지고, 어, 조를 이끌어 주셔서 나중에 우리가 조금 시간이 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발제자님들께도 각 조별에서 한 번씩 질문할 수 있는 시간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형근 교수님은 한국 로잔위의 총무로 계시고 지금 사 차 로잔대회 실무자로 <laughs> 가장 바쁜 분인데 우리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예, 예.
예, 문상철 <clears throat> 박사님께서 사 차 로잔 대회를 위해서 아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셨는데 그 역할을 저는 파운데이션을 놓았다. 신학적인 문서의 파운데이션, 신학적인 문서들을 작성할 수 있는 광범위한 열두 개 지역과 어, <clears throat> 서른 개가 넘는 이슈 네트워크의 목소리들을 모으고 분석해서 신학 문서들에 담아내는 도움을 주었다. 핵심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문상철 박사님과 그 팀, 리스닝 콜 팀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는 사 차 로잔 대회의 Congress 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 삼 차 로잔 대회 때는 동아시아 총무를 하면서 신학위원으로 있었고 신학 문서를 두 개 신학 문서를 작성하는데 관여를 했었습니다. 첫 번째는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신학위원장으로 있을 때 신학위원으로 들어가서 케이프타운 서약을 작성하는데 미력 하나만 도움이 됐는데 참 그때는 뭔지 모르고 그냥 했는데 이번 사 차 로잔 대회 때는 한국에서 열리기 때문에 좀 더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면서 이 <clears throat> 로잔 신학 문서들을 작성하는데 나름대로의 목소리를 냈다고 생각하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평가하실지 알 수 없겠습니다만은 어, 전 세계 복음주의 교회가 사 차 로잔 대회가 내놓은 이 문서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를 먼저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시하는데 처음으로 제가 어, 신학위원회의 대회 문서라고 하면 Congress Document라고 하는데 그걸 가리켜서 어, Seoul Statement라고 하는 좀 더 아주 약한 표현을 썼습니다. 일 차 로잔 대회 때는 커버넌트, 성경적인 언어이죠. 언약이죠. 두 번째는 manifesto, 선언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사 차 로잔 대회 Seoul Statement도 선언이라고 번역을 할 수밖에 없는데 번역의 한계이기도 하고 어, 영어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한국어도 그렇지만은. 세 번째는 어, Cape Town Commitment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예, 헌신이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강력한 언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간에 여러분들께 이, <clears throat> 이 사 차 로잔대 신학적 흐름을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clears throat> 특별히 제가 발제 원고에 실었던 이 부분, 어, 제가 주제를 교회와 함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어, 나타내자인데 제가 드러내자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 이걸 가지고 논쟁을 많이 했어요. 제가 어떤 언어를 사용해야 될 것인가. 처음에는 Let the Church declare His reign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강력한 브레이크를 저도 걸었습니다. 어, <clears throat> declare만 가지고는 안 된다. 어, 일 차 로잔 대회와 이 차 로잔 대회, 삼 차 로잔 대회의 역사적인 문서의 연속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declare만 가지고서는 안 되고 어, 영어의 이 뉘앙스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내자, 겸손하고 정직하고 단순하고 검소한 삶을 살자라고 하는 로잔의 본질적인 정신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해서 demonstration이라고 하는 표현을 또 집어넣기도 하고 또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표현도 나왔고 그 외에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왔는데 그 가운데에서 어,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을 쓰게 됐고 어, his라고 하는 남성보다도 어, 크라이스트라고 하는 말을 쓰자라고 하는 그 주장이 나와서 거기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어, <clears throat> 사역동사인 그 let이라고 하는 이 동사 안에 투게더라고 하는 의미가 이미 들어가 있는데 동어반복적인 의미이긴 하지만은 사도행전을 성경 강해와 주제 강연에 담아내고자 하는 사 차 로잔 대회의 의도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이 ὁμοθυμαδόν이라고 하는 함께라고 하는 사도행전적인 용어 열 번 나옵니다. 신약에 열 번 정도 이, 이 헬라어 단어가 나오는데 사도행전만 열 번 정도가 나오, 나옵니다. 이 부분을 담아냈습니다.
어, 주제, 에, 사실 대위임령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대위임령 어, 사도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가운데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강조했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가서 제자를 삼고 가르쳐 세례를 주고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하라라고 하는 이 교회에게 주어진 이 위임령의 명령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과 통치를 전제로 하지 않으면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 중심적인 관점을 가지고 이것을 봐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이 사 차 로잔대의 주제에 나타난다라고 제가 나름대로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말과 행동, 삶으로 복음을 증언하는 것이고, 이것은 사도행전 성경 강해에 나오겠지만은 복음의 총체성, 뭐 총체적이라고 하는 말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복음은 총체적이었고 지금도 총체적이며 앞으로도 총체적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선교 교회여라고 하는 어, 그러한 부름에는 온 교회에게 주어진 대위임령과 과업을 위한 헌신과 어, 연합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clears throat> 보면은 어, 십육 페이지에 교회여라고 하는 부름에 대해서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나타난 자라고 하는 그 요청에 대해서 굉장히 기독론적인 어, 근거입니다. 그리고 한 마음으로 또는 함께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 어, <clears throat> 기독교 공동체의 독특함과 단합, 콜라보레이션 혹은 뭐 cooperation, 어, 파트너십이라고 하는 그러한 어, <clears throat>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스도인의 일치와 화합에 대해서 바울은 하나님과의 화해, 이웃과의 화해, 그리고 자연과의 화해에 기초한다고 말하는데, 이러한 삼중적 화해는 십자가를 통해 이루어, 이루어졌는데 사 차 로잔 대회를 위해서 진행된 리스닝 콜과 이 대위임령 현황 보고서는 세계 선교를 위해서 모든 그리스도인과 모든 교회와 선교단체의 협력을 통한 더 깊은 복음주의적 성경을 중심으로 하는 일치를 추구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차 로잔대의 비전은 모든 사람을 위한 복음, 모든 사람과 지역에서 제자 삼는 교회, 모든 교회와 사회 영역에서 그리스도를 닮은 지도자. 어, 우리 문상철 박사님께서 일곱 가지 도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제자도, 제자 훈련 이 부분에 관해서도 강조를 했습니다만은 이 부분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어, 제자로서의 거룩한 모습을 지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그리고 모든 창조 세계와 사회문화에서 미치는 하나님 나라의 영향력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것이 지상대위임령 어, <clears throat> 현황 보고서에 나오는 것처럼 다중심적인 선교와 다방향적인 선교, 뭐 모든 곳에서 모든 곳으로, 모든 사람에서 모든 사람으로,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이제 세 번째 신학 문서라기보다도 하나의 선언이고 헌신 서약인데, 모든 세, 어, 다음 세대를 향한 선교로서 어, 협업 행동팀 헌신 서약, Collaborative Action Team Report Commitment라고 하는 에, <clears throat> 이 부분에도 이, 이 사 차 로잔대회 비전이 담겨 있습니다. 서울 선언 이제 핵심인데 이것이 대회 문서로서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섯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것은 어, 아직까지 저희 신학위원회에서 논의가 되었는데 제가 지금 여기서 어, 오픈을 한 겁니다. 어, 전문은 현재 작성이 진행 중인데 간단하게 언급이 될 겁니다. 서론은 하나님의 성경 이야기에서 교회의 위치, 케이프타운 서약을 잘 담아내고 있는데 어떤 의미에서 그 성경 육십육 권을 이야기로, 하나님의 선교의 이야기와 하나님의 백성의 선교의 이야기로 읽어내려고 하는 신학자들의 서른세 명의 신학자들의 내러티브적인 그 합의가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신학위원회 회의를 하면서 이 이야기에 대해서 많은 제안을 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성경 이야기에서 교회의 위치, 하나님이 들어가고 성경이 들어갑니다. 로잔 언약이 얘기하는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이고 그리고 성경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가운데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과 보편성, 이런 핵심적인 로잔 언약의 일, 일, 일 항, 이 항, 삼 항을 담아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교회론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 부분도 저도 강력하게 얘기했던 것인데 사실 <clears throat> 전 세계 복음주의 교회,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 교회의 본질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속성에 비추어서 이해를 하지 않으면은 교회가 하는 행위, 즉 선교 사역 자체가 인간의 노력이나 인간의 공로로 축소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선교, 삼위 하나님의 내재적인 성격과 삼위 하나님의 경륜적인 성격, 내재적 삼위일체와 경륜적 삼위일체를 통합하고자 하는 그러한 주장을 했습니다만은 이 가운데 그러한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사장이 본론입니다. 이십일 세기 선교를 위한 교회 신념 강화인데 네 항으로 이루어지는데 이 네 항이 지금 현재 사 차 로잔 대회 로잔 웹사이트에 지난주 초에 영문으로 실렸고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해서 한글본이 아마 이번 주에 올라갈 것입니다. 복음주의 해석학, 신학적 인간학, 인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선교와 제자도. 처음에는 Mission and Spirituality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 영성이 하도 많기 때문에 저도 반대했습니다. 영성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지 말고 영성보다도 저는 Christian formation과 discipleship을 쓰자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선교와 제자도라고 하는 세 번째 주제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선교적 영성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Missional spirituality 그리고 Christian formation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여기서도 제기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기독교 신앙과 혹은 어, 기독교 신학과 과학기술과의 관계는 과연 어떠해야 될 것인가. 오늘날 시대가 어, 디지털 시대이고 인공지능 시대이고 transhumanism과 어, 로봇 공학이 발전하고 있는 그러한 시대이고 발전을 해도 천천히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 눈을 뜨고 일어나면은 새로운 과학기술들이 예, 미디어를 장식하고 있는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시대에서 과연 우리 복음주의 진영에서 세계 선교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기술들을 어떻게 선용할 것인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어떻게 선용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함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나타내기 위한 교회의 우선순위를 갱신하자라고 하는 주제를 다시 한번 다루면서 우선순위라고 하는 말을 썼는데 우리가 리스닝 콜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gaps and opportunities라고 하는 예, 우리에게 주어진 격차 혹은 과업과 그것을 그 기회를 그 도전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어떻게 리뉴얼 할 것인가라고 하는 그 부분을 함께 담아냈습니다. 서치를 보시면은 Lausanne Covenant, Cape Town Commitment, Lausanne Movement, Podcast, 그 다음에 State of the Great Commission, 그리고 맨 밑으로 내려가시면 Lausanne Occasional Paper가 나옵니다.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영문으로 서울 선언문에 실리는 네 가지 핵심 주제가 칠십사 번입니다. Do you understand what you are reading? 당신이 지금 현재 읽고 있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경적, 복음주의적 해석학을 얘기하는 거고, 두 번째는 The Formation of Discipleship for Mission 어, <clears throat> 이고 세 번 칠십육 번은 Christian Faith and Technology, 그 다음에 칠십칠 번은 어, A Theology of Human Person, What it means to be Human 이라고 하는 그러한 주제인데 여기에 동성애 이슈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핫한 이슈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Sexuality and Gender 이슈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State of Great Commission도 영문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한글로도 들어가 있는데 한번 보시면은 음, 영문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어, <clears throat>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인간, 인간 존재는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들어가, 이마고 데이를 얘기하고 핵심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가 동성애 문제에 대해서 로잔의 원칙은 성경을 따라서 God determines our humanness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성을 궁극적으로 결정하셨고 결정하신다. 인간이 스스로 <laughs> 내가 남성이다, 여성이다, 인간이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그리고 생명에 대해서도 이 태아가 생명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산부인과 의사들이라든가 과학자들이 결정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만일 그렇게 했을 때 성경 전체가 무너지며 하나님의 창조가 무너지게 되면 모든 것들이 다 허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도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강하게 강조한 것이 서울 선언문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다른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다음 슬라이드에 나오는데 이게 State of the Great Commission인데 한국어로도 대위임령 현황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현재 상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대위임령의 신학적인 근거가 로잔의 신학위원 공동위원장인 빅터 남아공의 빅터 나가와 스리랑카의 아이보 푸블란 두 분이 전혀 이름을 잘 들어보지 못하셨죠. 그래서 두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신학자다, 다수 세계의 신학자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나는 아시아에서 하나는 아프리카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저와 횃불 트리니티의 스티브 장 교수가 들어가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Korean American으로서 미국에서 공부한 브라질에 있는 신학자, 한국 신학자 한 분이 합동측 목사님, 선교사님 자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들어와 있습니다. 서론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어, 이야기했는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만 여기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존 스타트가 일 차 로잔 대회 때 성경 강해에서 요한복음을 가지고 성, 어, 대위임령을 해석을 했는데 그 부분을 집어넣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삼 절에 대위임령을 위한 패러다임, paradigmatic한 dimension을 여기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존 스타트는 대위임령의 타당성과 성경적 이해에 대한 공헌을 능숙하게 보여주는 인물로 정당하게 인정받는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일 차 로잔 대회 때 로잔 언약을 입안한 이 chief architect였었던 존 스타트의 의견을 여기다 집어넣었다고 어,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세 보고서가 어, <clears throat> 이 사십 개 보고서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가 어, 희망은 어디에 있는가, 신뢰, 어, 부상하는 인구 통계, 공동체, 공정하고 정의로운 것은 뭐 지속 가능성이란 무엇인가, 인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디지털 라이프는 무엇인가, 디지털 시대의 사역이란 무엇인가. 이 디지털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데 디지털 시대의 교회 형태, 디지털 시대의 제자도, 디지털 시대의 성경 읽기 해석 참여, 성경 참여라고 합니다. Bible engagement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리고 디지털 시대의 제자 훈련, 제자도는 어떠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부는 뭐가 나오는가 하면 열두 개 지역의 지역적 고려사항, Regional Consideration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곱 개 언어로 번역이 되는데 영어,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프랑스어, 한국어, 중국어 그리고 러시아어로 제공이 되는데 한국어는 번역팀을 어, 꾸려서 어, 지금 사십 개의 이슈 페이퍼가 다 번역돼서 나왔고 지금 실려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 부분을 보시면은 어, 다중심적 기독교는 어, 무엇인가라고 하는 이 부분을 대위임령 현황이 이렇게 세, 세 부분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 제가 <clears throat> 뒤쪽에 슬라이드까지 다 설명을 이미 했는데 예, 어, 이렇게 세 개가 되어 있고 음, <clears throat> 어, 일 부는 대위임령 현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현재 상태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에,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부터 이천오십 년까지 그리고 지역적 고려사항은 열두 개 지역에 이 <clears throat> 다양한 gaps and opportunities를 어, 기회를 어, 도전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저도 어, writing에 참여를 하고 어, 서울 선언문의 Mission and Christian Formation Discipleship 부분에 있어서 함께 그 트랙에 참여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이런 그 일부 통계가 나오는데 이런 통계들을 가장 최근의 통계까지 다 모아가지고 이러한 통계들을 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뭐 청년이나 인공지능이라든가 에, <clears throat> 자, 사 차 로잔대회 프로그램은 뭐 여러분들 어, 계속해서 많은 어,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이 하셨고 또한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가지고 다들 알고 계실 줄로 압니다. 성경 강해 사도행전이고 어, 성경 강해를 어, 기초로 해서 plenary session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슈 네트워크, 어, 일터 사역자들을 중심으로 모이고 스물다섯 개 이슈 그룹이 예, 들어가 있죠. 스물다섯 개 이슈 그룹이 예, <clears throat> 일곱 개의 주제로 되어 있는데 스물다섯 개 이슈들이 들어가 있어요. 복음 전파와 디지털 시대의 사역과 인간됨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이 리스닝 콜을 통해 가지고 어, 이 사십 개의 페이퍼가 주어지고 통계에 반영이 되고 지역적 고려사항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계속해서 반복적인 그러한 이슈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러한 것들을 굉장히 압축하고 축약해서 서울 Statement라고 하는 Congress document 안에 녹여내려고 노력을 어, 했던 것이죠. 일 차나 이 차나 삼 차 어, 로잔 대회 신학문서하고는 좀 다른 그러한 성향을 띠고 있습니다. 저희가 토의하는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제가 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서, 문서는 헌신 서약하자는 것인데 이천오십 년까지 로잔의 하나의 진행 과정으로서 어, 운동을 이어나가겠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있어서 어, 제가 좀 위험성을 이야기했습니다. 십구 세기 서구 선교의 어, 학생 자원운동에서 어, 세계 복음화를 이 세대 안에 이루자. 그리고 천구백십 년도 에딘버러 세계 선교대회에서 똑같은 캐치프레이즈를 걸었는데 로잔에서도 어, 너무 지나치게 골 세팅, 목표 지향적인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전적으로 맡기고 사도행전을 하는데 사, 사도 바울이 어떤 큰 계획을 가지고 어디 전도하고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고 로마로 갈 것이다. 물론 서바나로 갈 그 계획은 마음에 품고 있, 있긴 있었지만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그러한 방식을 취하지는 않고 성령에 이끌려서 그가 어, 삼 년 동안 이 사막, 사막에서 어, 지내면서 어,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성령에 이끌려서 그의 사역을 준비했던 것 같은 그러한 성경적인 관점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에 우리의 몸을 맡긴다라고 하는 그러한 측면에 있어서 어, 오히려 서구 선교가, 특히 북미 선교가 어, 다수 세계 선교에 배워야 될 것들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합니다. 협업 행동팀 헌신서약입니다. Collaborative Action Team Commitment인데 성경적인 사고와 범세계적인 협력과 이천오십 년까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로잔의 청년 선교 운동이다. 이게 에, <clears throat> 부상하는 어, 다음 세대에서 운동을 일으키자. 사명은 무엇인가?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명령하신 대위임령을 이행하기 위해 사회문화의 각 영역에 그리스도인들이 활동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헌신한다라고 하는 헌신서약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요한복음 십칠 장의 예수님의 기도의 맥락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베러 투게더, 동반자 협력이죠. Remove duplication, 중복 투자를 지양하고 Embrace digital platforms, 디지털 플랫폼을 구축하자. 로잔 운동 자체가 플랫폼인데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디지털 플랫폼을 구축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헌신서약이 이렇게 합니다. 이것이 다음의 행동에 대한 우리의 동의임을 인정합니다. 오천 명이 다 모바일 폰으로 이 헌신서약을 받고 거기에다가 사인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 다섯 가지의 헌신 <clears throat> 서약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시간 관계상 특히 서울 선언문에 관해서는 좀 더 설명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여러분들이 한번 <clears throat> 제가 올린 짧게 요약한 글을 읽어보시고 그리고 더 필요하신 분들은 엘오피 로잔 Occasional Paper에 들어가서 이 네 가지 문서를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사십 개 이슈 가운데 차, 여기 대부분 다 참가하실 겁니다. 참가하시는 분들은 세 개의 이슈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셔가지고 그 가운데 하나의 이슈를 가지고 어, 육 일 동안 참여하면서 Afternoon Breakout Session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예, 그룹이 이백 명, average 이백 명, 평균 이백 명입니다. 이백 명인데 그 가운데 또 소그룹으로 어, 나눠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그 그룹에 들어가셔서 한국교회 목소리들을 어, 담아내시고 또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강력하게 개진하신다고 한다면 한국적인 신학, 우리가 사신학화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